반갑습니다. 취미에빠지다 채널의 채널지기 신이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농장주조물이란 회사의 백분의 일 스케일 뉴건담입니다. 원래 그 제묘묘에서 나온 레진 conversion kit인데 농장주조물이라는 이 회사에서 인젝션화 해 주었습니다. 레진 conversion kit이 참 멋지기는 하죠. 하지만 다듬고 사포질하고 도색도 해야 하고 참 손이 많이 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만들고 나면 일반 인젝션 kit에서는 느낄 수 없는 디테일의 화려함을 볼 수가 있어서 만족감을 크게 느낄 수 있긴 합니다만, 저처럼 만드는 거에 의의를 두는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넘볼 수 없는 벽이기도 하죠. 그래서 중국 제조사들이 레진 키트들을 인젝션 제품을 해주면 조립감이야 어떻든 참 고마울 뿐입니다. 제가 삼십 대에 건프라를 본격적으로 시작했는데 그때 소원 하나가 뉴건담의 레진 키트을 하나 가지는 거였어요. 하지만 도색을 못하는 데다 가격이 상당해서 항상 그림의 떡이었습니다. 그러다 어디 제품인지는 모르겠지만 뉴건담의 레진 키트을 풀 컬러로 내준 곳이 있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이볼브 시리즈의 뉴건담을 풀 컬러 레진 conversion kit으로 내준 회사가 있었는데 그 키트을 참 구매하고 싶었어요. 근데 가격이 참 망설여지더란 말이죠. 지금이라면은 아마 쉽게 결제를 했을 텐데 그때는 엠지 킷 하나 사는 것도 참 부담이었거든요. 하여튼 요즘 들어서 중국 제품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반다이의 카피킷도 많지만 레진 conversion kit을 인젝션화해서 출시해주는 곳도 있죠. 브이타이거의 하이뉴 역시 레진 키트을 인젝션화해 주었고 이글 모형의 임펄스 역시 레진 키트을 인젝션화한 키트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농장 주조물의 뉴건담 역시 제묘묘의 레진 conversion kit을 인젝션 kit화한 제품입니다. 레진 conversion kit을 가지고 싶지만 도색을 못해서 혹은 그 가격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구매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젝션을 해서 내주는 회사가 있으면 참 고마울 뿐이죠. 레진 conversion kit의 놀라운 디테일, 그렇지만 만들기 쉬운 인젝션 kit, 거기다 저렴한 가격까지. 오늘의 리뷰는 농장 주조물의 뉴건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한번 꾹, 좋아요도 한번 꾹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조립시 주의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머리와 목을 연결해주는 지 쓰리 부품을 이 상태에서 끼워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수핀이 좀 타이트하게 나와서 끼워주는데 애먹을 수 있어요. 에이 원 십삼 번 부품의 수핀을 미리 갈거나 깎아서 지 쓰리 부품이 잘 들어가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지 파이브 육 번 부품이 전체적으로 빨갛게 나왔기 때문에 이 위에 습식 데칼로 눈을 붙여주라고 설명서에는 나오는데 이게 재단이 안 맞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패널라인 액센트나 마커펜 아니면 검은 매직으로 따로 칠해주시는 게 더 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두부의 카메라 센서에 습식 데칼을 붙여야 하는데 이 부분도 재단이 맞지 않기 때문에 붙일 때 주의해 주셔야 하고, 아니면 녹색 마커로 칠해 주셔도 됩니다. 두 번째 주의하실 부분은 어깨 관절 파츠입니다. 제품 편차가 있을 듯한데 상당히 뻑뻑하게 나와서 끼우다 파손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미리 살짝 갈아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세 번째 주의사항이에요. 숄더 파츠 조립 시 에이 팔 다시 팔 번 파츠의 수핀이 상당히 뻑뻑한데 반해서 제품의 경도가 그리 좋지 못하기 때문에 움직이다가 백 퍼센트 백화 현상은 기본이고요. 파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에이 팔 팔 번 파츠의 수핀을 조립 전에 미리 갈아주던가 아니면 니퍼로 과감하게 커팅한 후에 조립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찾아보시면 이 부분을 메탈로 성형해서 판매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그걸 구매하셔서 조립하셔도 되겠죠. 자, 네 번째 주의사항이에요. 골반 조립 시 에이 사 번, 십일 번 파츠의 수핀들이 대놓고 빡빡해요. 저도 멋모르고 앞스커트와 사이드 스커트를 고정시켜주는 파츠를 꼈다가 겨우 뺐어요. 이 스커트를 고정시켜주는 파츠에 나있는 구멍을 핀 바이스로 넓혀주던가 아니면 에이 사 십일 번 파츠의 수핀을 니퍼로 과감하게 날려주시면 됩니다. 전 삼분의 일 정도 날려주고 끼워줬더니 잘 움직이더라고요. 자, 다섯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골반과 다리를 연결해주는 지 사 번, 십일 번 파츠가 개별 편차가 있는데 어떤 분은 파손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리를 결합하실 때 조금 밀어넣다가 느낌이 안 좋다 싶으시면은 빼서 이 지 사 십일 번 파츠 갈아주시고 다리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어, 제 거는 이상이 없이 잘 들어갔어요. 자, 여섯 번째 주의사항입니다. 앵클 가드 조립 시에 비 사 십, 비 사 십일 파츠가 비 삼, 구, 십 파츠의 결합 부위에 너무 타이트하게 맞아서 가동하다가 백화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이 결합 부위가 앞뒤로 있는데 뒷부분의 결합 부위 보시면 잡아줄 수 있게 살짝 돌기가 튀어나와 있거든요. 하지만 이게 너무 타이트해서 앵클 가드 파츠의 결합 부위를 잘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요. 그것 때문에 백화현상이 바로 오더라고요. 가능하시면 조립 전에 뒤쪽 부분에 있는 돌기만 미리 제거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일곱 번째, 백팩 빔샤벨 수납부의 씨 사 번 이십칠 번 파츠가 생각보다 길게 설계가 되었는지 이 부분을 수정 안 하면 에이 칠 번 오 파츠가 가운데서 덜렁거리게 됩니다. 꽉 다물어주기 위해서는 사진처럼 씨 사 이십칠 파츠를 과감하게 작업해 줄 필요가 있어요. 꽤 많이 도려내셔야 할 거예요. 그러면 다음 사진처럼 꽉 다물어진 형태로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덟 번째 주의사항이에요. 핀 판넬 조립 시 이 오 일 파츠에 이 사 칠 번을 결합한 후 완성된 핀 판넬 내부 베이스에 끼우는 게 어렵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어렵게 생각해서 이 사의 칠 파츠에 C형 조인트를 한 곳을 먼저 끼우고 다른 한 곳을 마저 끼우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오, 일 번 파츠를 판넬 베이스에 먼저 덮은 다음에 이, 사, 칠 번 파츠를 그 위에 놓고 동시에 손가락으로 누르시면 아주 잘 들어가요. 굳이 C형 조인트의 한 곳을 깎거나 잘라낼 필요가 없습니다. 조립시 주의사항은 이 정도 되겠습니다. 농장주조물의 제품 구성입니다. 우선 박스는 러너가 많은 만큼 피지 박스 크기 정도의 박스인데 아무 인쇄도 되어 있지 않은 무지 박스입니다. 그리고 뉴건담 본체와 기본 무장인 빔 라이플 한 자루, 접이식 바주카포 하나, 쉴드도 부속이 되어 있네요. 열두 개로 이루어진 핀 판넬, 더블 핀 판넬 사양으로 교체할 수 있어서 판넬이 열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더블 핀 판넬 사양을 위한 교체 조인트 파츠가 하나 더 들어있고요. 판넬과 판넬 사이를 연결해주는 조인트들이 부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팩에 수납되는 빔샤벨 한 자루와 왼쪽 팔에 수납 가능한 빔샤벨 자루가 한 자루 있습니다. 손은 편손이 한 쌍, 라이플이나 바주카를 쥘 수 있는 손이 한 쌍, 빔샤벨을 쥘 수 있는 손이 한 쌍, 그리고 일반 주먹손이 한 쌍, 총 네 쌍의 손이 들어있습니다. 빔샤벨 clear effect parts가 들어있는데 백팩용과 팔쪽 수납용이 따로 있고요. 이 클리어 파츠는 유브이 라이트에 반응을 합니다. 기본 스탠드가 하나, 핀 판넬이 무겁기 때문에 스탠드에 연결해서 지지할 수 있는 지지봉이 두 개, 더블 핀 판넬 사양으로 전시하고 싶지 않을 때 남는 핀 판넬을 따로 전시할 수 있는 핀 판넬 거치대가 하나 들어있고요. etching 스티커가 하나, 습식 데칼이 하나 동봉되었습니다. 이 습식 데칼이 웃긴 게 판넬에 붙여줘야 할 데칼의 수가 부족하고요. 데칼 가이드에 맞게 붙여도 다른 쓸데없는 마킹들이 많이 남습니다. 선택해서 따로 붙여줄 수는 있는데 연방군의 모빌 슈트인데 지온군의 마크가 들어가 있는 건 왜인지 모르겠어요. 저작권 피해가기용인지. 아무튼 아무로의 소속인 론도벨의 마킹이라던가 아무로의 유니콘 마킹 같은 건 없기 때문에 사제 데칼을 따로 구매하셔서 붙이셔도 됩니다. 뭐 이걸로 대충 작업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조립설명서 한 부가 들어있는데 러너 가이드 페이지 쪽에는 러너가 몇, 몇 장이 들어있는지 따로 표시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제품 판매 사이트에 가보시면은 요 러너가 몇 장이 들어있는지 따로 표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거를 보고 러너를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조립설명서의 시인성은 오시리스의 날개보다는 좋은 편이긴 하지만 중국 제품답게 친절한 설명서는 아닙니다. 농장주조물 뉴건담의 두부 디테일을 보시죠. 특이한 게 페이스 슬릿이 없습니다.
습식 데칼에 따로 구현을 해줄 줄 알았는데 습식 데칼에도 없고요. 오히려 사제로 슬릿이 있는 파츠나 머리 조형을 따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아무튼 나름 색분할은 잘 되어 있고 슬릿만 없을 뿐이지 두부의 조형은 뉴건담 형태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슬릿이 없는 것도 나름 뭐 괜찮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뭐 썩 마음에 드는 건 아닌데 <laughs> 그래도 나름 잘생긴 얼굴이라 마음에 듭니다. 눈의 녹색 클리어는 유브이 라이트에 반응을 하고요. 이게 두부 헤드 발칸 역시 녹색 클리어인데 저는 gunmetal로 칠해 주었습니다. 상체를 보시면 과감하게 리파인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뭔가 각지고 조각조각 나뉘어진 모습이죠. 몰드가 조금 뭉툭한 편이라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파츠의 엣지는 잘 살아있어서 나름 볼만합니다. 골반의 앞스커트나 사이드 스커트, 뒷스커트 역시 생각보다 많이 리파인된 모습이고요. 그 제미모의 레진 컨버전 키트은 이렇게 갈라진 틈으로 그 엠지 뉴건담의 녹색 사이코 프레임이 보여야 되거든요. 하지만 이 키트에는 구현이 안 되어 있습니다. 아쉬우신 분들은 조립 전에 몰드가 외부로 돌출될 듯 싶은 곳에 녹색 메탈릭 마커로 칠해주시면은 사이코 프레임의 노출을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아무튼 이게 스커트들이 전체적으로 과하게 길게 표현이 되었는데 피지 얼리시드 뉴건담은 오히려 스커트가 짧게 설계되었죠. 그리고 한참 전에 출시한 그 메탈빌드 제타 역시 앞 스커트가 짧게 만들어졌어요. 앞 스커트가 짧은 걸 보면 요즘 반다이의 스커트 설계는 과거와는 다르게 짧아지는 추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은 뭐 개인적인 호불호가 있을 듯해요. 그리고 고관부의 V마크가 따로 분할이 되어 있지 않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 부분은 부분 도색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따로 이 부분을 분할해서 파는 제품이 있기 때문에 그걸 구입하셔서 조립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목을 연결해서 가동을 살펴보죠. 목은 머리 안쪽의 축과 볼 조인트만으로 움직입니다. 머리 안쪽의 축을 사용해 앞뒤로 움직이긴 하는데 가동 포인트가 무의미할 정도고요. 볼 조인트가 대부분의 움직임을 뒷받침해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숙여지는 건 이 정도, 뒤로 젖혀지는 건 이 정도, 좌우 회전 가능하고요. 삼백육십 도 회전은 걸리는 게 많아서 안 되네요. 자, 머리를 좌우로 꺾는 건 볼 조인트 때문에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목 쪽에 카라 부분이 위로 들어 올려지는데 이게 두부 부분과 함께 들어 올려졌다면 가동에 큰 도움을 줬겠지만 이 카라 부분만 따로 가동하기 때문에 이게 가동되는 의미를 잘 모르겠어요. 어깨 관절은 여러 개의 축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밖으로 크게 빠지고 위로 들어 올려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상체는 덕트 밑 라인으로 축이 있어서 앞으로 뒤로 어느 정도 가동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좌우로 움직이는 축이 있어서 어느 정도 좌우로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골반 위쪽으로 허리 회전이 가능하고요.
고관 위쪽으로 좌우 스윙되는 축이 있어서 이 부분에서도 허리 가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 스커트와 사이드 스커트는 볼 조인트와 축으로 결합되어서 생각보다 더 자유롭게 움직이고요. 뒷 스커트 역시 볼 조인트와 축으로 연결되어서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이 움직임 이외에 이 고관 뒤쪽으로 빠지는 기믹이 있어서 뒷스커트를 고관 뒤쪽으로 뺀 다음에 앞스커트와 사이드 스커트를 결합하고 있는 파츠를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사이드 레일건을 뒤로 이동시키는 기믹처럼 뒤로 이동시킬 수 있어서 다리를 움직이는데 큰 강점이 있습니다. 자, 골반은 축 이동 기믹이 있어요. 골반 밑에 락 장치를 열어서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거든요. 다만 이 축 이동 기믹을 이용할 때 걸리는 느낌이 상당히 강하게 들기 때문에 이동 시에 파손을 좀 생각하시면서 조심히 움직일 필요가 있을 듯 합니다. 팔 부분 역시 많이 리파인된 형태로 부분 부분 노출된 곳은 사이코 프레임이 노출되는 곳이기 때문에 부분 도색을 해주시면 더 좋은 디테일을 얻으실 수 있고요. 도색을 안 해주셔도 뭐 디테일 좋기는 합니다. 좌우 비대칭인 팔 역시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좌측 팔의 빔샤벨 수납 기능은 별도의 슬라이드 없이 잘 되는 편이고요. 어깨 장갑 디자인은 뭔가 뉴건담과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어깨 디자인이 합쳐진 디자인 같아요. 원래 뉴건담의 어깨 장갑은 이쪽이 이렇게 상방 밑쪽으로 돌출된 디자인이 아닌데 이 녀석은 상박 쪽으로 길게 내려와 있어서 마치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어깨 장갑을 연상시킵니다. 어깨 장갑은 분할이 잘 되어 있어서 나름 훌륭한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가동을 보시면 어깨 장갑은 따로 위아래로 가동이 되고요. 팔의 앞뒤로도 가동이 됩니다. 전면 장갑부와 후면 장갑부도 어느 정도 가동을 하고 thruster 부분은 바깥으로 연장, 위쪽 thruster를 전개를 시킬 수 있습니다. 상박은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하고요. 하박은 따로 움직이는 곳이 없습니다. 팔 관절은 이중관절이지만 생각보다 크게 접혀지진 않네요. 팔목 쪽에 축이 있어서 약간의 움직임이, 그리고 손목은 볼 조인트라 어느 정도 움직임을 보여주고요. 손 쪽으로 축이 있어서 어느 정도의 손목 꺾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상체와 연결해서 가동을 계속 보시죠. 몸쪽 관절을 이용해서 팔을 바깥쪽으로 쭉 빼줄 수 있고요. 이 다중관절 때문에 팔이 앞쪽으로 꽤 많이 가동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몸쪽의 관절을 이용하지 않을 때는 구십 도 미만으로 팔이 옆으로 들어 올려지고요. 몸쪽의 관절까지 사용하면 구십 도 이상, 그러니까 백십 도 정도, 백이십 도 정도 팔을 들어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어깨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팔이 몸통 앞쪽으로는 많이 꺾여지는데 반해서 뒤쪽으로는 꺾여지지 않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꺾여지긴 꺾여지는데 이게 좀 관절을 잘 꺼내서 해야만 살짝 꺾여지는 수준입니다. 이 부분은 참 아쉽죠.
농장뉴의 다리 디테일을 보시겠습니다. 다리 역시 리파인이 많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브이타이거의 뉴건담이 하이뉴의 소체를 그대로 써서 육중한 스타일의 다리를 보여준다면 농장 주조물의 뉴건담은 다리가 얇고 길게 쭉 빠진 스타일입니다. 전체적으로 각이 많이 진 스타일이어서 뉴건담의 다리가 이랬던가 하고 잠깐 생각을 하게 만드는 디자인이었어요. 그래도 다리의 덕트 부분이라던가 부분 부분의 디테일이 뉴건담의 디테일을 많이 담고 있어서 뉴건담이기는 하구나 하는 생각을 좀 들게 했습니다. 원래 뉴건담은 앵클 가드가 없죠. 하지만 요즘 디자인 추세가 뉴건담도 앵클 가드를 만드는 추세인가 보더라고요. 알지 뉴건담이나 피지 얼리 뉴건담 역시 앵클 가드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색분할은 나름 잘 되어 있고요. 곳곳에 갈라진 부분들은 역시나 사이코 프레임 노출 부분이지만 사이코 프레임이 노출되지 않아도 나름 디자인적으로도 괜찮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뉴건담의 발에는 앞뒤로 앵커가 있어야 하죠. 하지만 이 키트에서는 앵커가 삭제되었고 그냥 노란색 파츠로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가동을 보시겠습니다. 허벅지 위쪽 축은 어느 정도 회전이 가능합니다만 골반과 결합 후엔 가동에 제약이 있을 것 같아요. 무릎은 이중관절이지만 팔과 마찬가지로 크게 접혀지지는 않습니다. 무릎이 접혀질 때 무릎 쪽 실린더가 가동하고요. 무릎이 완전 접히면서 무릎 커버와 thrust 커버가 연동되면서 살짝 움직입니다. 종아리 뒤쪽 thruster의 움직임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 이 정도 움직이는 거는 기믹이라고 보기도 힘들겠죠. 자, 앵클 가드 앞쪽은 위로 살짝 들어 올려지고요. 옆쪽은 꽤 높이 들어 올려져서 발목 가동할 때 걸리적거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발목은 볼 조인트로 다리에 연결되어 있고 발목 쪽으로는 회전축과 스윙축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위로 뒤로 발목을 상당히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요. 좌우 회전은 물론 좌우로 뒤틀 수도 있습니다. 발은 앞꿈치가 위로 들어 올려지고요. 뒤꿈치가 어느 정도 가동되며 발밑 쪽의 thrust가 살짝 가동이 되는 스타일입니다. 이제 상체와 다리를 연결해 보죠. 자, 다리는 골반축 이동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구십 도 이상이 들어 올려져요. 자, 골반축 이동을 사용하면은 더 높게 들어 올려집니다. 물론 다리 가동을 위해서 앞 스커트와 사이드 스커트는 뒤로 <laughs> 옮겨준 상태입니다. 이 스커트를 뒤로 움직여 놓고 움직이는 게 가동하는 데는 좋고요. 다리는 옆쪽으로 구십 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높이 올라가는 편이에요. 무릎 안자는 상당히 자연스럽게 되는 편입니다. 요 스커트 기믹이 이래저래 훌륭하게 사용되네요.
백팩 역시 refine이 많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디테일이 더 많아졌고요. 이 사이드를 보시면은 동력선이라던가 디테일 추가를 볼 수 있습니다. Thruster 노즐 역시 길어지고 일반 뉴건담의 버니어처럼 나팔 형태가 아닌 제트기의 애프터버너 같은 형태의 디테일입니다. 전체적으로 엠지 뉴건담의 백팩보다는 디테일이 복잡해지고 좀 더 커진 형태입니다. 버니어 위쪽에 thruster 커버가 위아래로 가동되고요. Thrust는 볼 조인트로 고정되어 있어서 나름 어느 정도 자유롭게 가동이 됩니다. Thruster 커버 안쪽으로 덮개가 있는데 이 부분을 열어서 핀 판넬을 이중 고정 조인트로 고정해 줄 수가 있어요. 핀 판넬 접속부는 두 개가 있어서 빔 샤벨 수납부를 빼주고 남은 한쪽을 장착해주면 더블 핀 판넬 사양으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빔 샤벨 수납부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원래는 빔 샤벨을 꼽는 이 부분도 회전이 가능해야 하는 건데 이 키트에서는 고정이 되어 가지고 회전이 되지 않습니다. 핀 판넬의 디테일은 역대 뉴건담 킷 중에서 가장 기믹도 많고 디테일도 훌륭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대신 만드는 게 고역이긴 하지만요. 아, 색분할 잘 되어 있고 디테일 역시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농담 조금 보태서 이 키트의 러너 삼분의 일이 핀 판넬 러너다 라고 할 정도로 러너 수가 상당히 많아요. 아무튼 그래서인지 무게가 꽤 나가기 때문에 별도의 지지대 파츠가 들어가고요. 지지대 없이 세우는 게 완전 불가능한 것은 아니긴 한데 왼쪽으로 허리가 치우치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비대칭 구조에 어쩔 수 없는 한계 때문이죠. 핀 판넬은 하나당 스물여덟 개의 파츠로 조립되는 만큼 나름 멋진 기믹을 보여줍니다. 앞쪽이 슬라이드 되고요. 위쪽 커버가 위로 들어 올려집니다. 거기에 안쪽에 숨겨져 있던 날개를 펼치는 기믹까지 들어있죠. 뭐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디자인해야 했나? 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요. 이게 또 전체적인 디테일과 어우러지는 디테일이라서요. 보면은 꽤 괜찮은데 싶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우선 빔 라이플을 보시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뉴건담의 빔 라이플을 베이스로 그 아래에 grenade launcher 같은 추가 디테일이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군데군데 노란색 파츠가 포인트로 쓰이고요. 센서 표현은 etching parts가 대신을 해주고 있네요. 다음은 접이식 바주카인데요. 역시 refine이 잘 되어 있는 데다 색 분할도 잘 되어 있습니다. 빔 라이플과 마찬가지로 군데군데 포인트로 노란색 파츠가 쓰였고요. 엠지 뉴건담의 투박한 바주카와는 달리 뭔가 더 복잡해지고 세련되어진 느낌이에요. 기믹으로는 중간 부위가 슬라이드 되면서 연장되는 기믹이 있고요. 수납 시 중간이 꺾여서 나름 컴팩트하게 백팩에 수납되는 기믹이 있습니다.
쉴드는 바깥쪽 면이나 안쪽 면 둘 다 괜찮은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색분할이나 디테일이라 할 만한 파츠 분할도 나름 잘 되어 있고요. 쉴드의 안쪽 역시 etching 스티커나 색분할을 통해서 디테일을 완성해주고 있습니다. 쉴드는 밑부분을 잡고 잡아당기면 어느 정도 연장이 되고요. 쉴드 윗면을 젖히면 커버가 열리면서 쉴드 내부의 디테일이 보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게 왜 필요한지는 모르겠어요. 방열판 <laughs> 기능인가? 농장주조물 뉴건담의 총평입니다. 확실히 디테일이 강점인 키트이긴 합니다. 레진 컨버전 키트을 다룰 수 없는 분들에게는 레진만이 주는 디테일을 인젝션 키트에서 선사해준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지만 과한 디테일이 오히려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복잡한 디테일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풍부한 무장도 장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어요. 반다이 제품들은 더블 핀 판넬을 구현하려면은 옵션 파츠를 따로 구매해야 하는 데 반해서 이 키트은 더블 핀 판넬이 그냥 구성 중 하나죠. 기본 옵션입니다. 그런 단점을 좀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조립 난이도가 반다이 제품처럼 쉬운 편은 아니에요. 물론 다반의 초창기 키트처럼 조립하고 나면 손가락이 아플 정도의 그런 뻑뻑한 조립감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조립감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단점은 무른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관절을 빼고는 나머지는 다 에이비에스로 사출이 된 듯한데 그 에이비에스 재질이라고는 해도 생각보다 더 플라스틱 재질이 반다이의 에이비에스 사출 제품보다 더 무른 편이에요. 그래서 들어가야 할 곳에 잘 안 들어가서 힘주다 보면은 쉽게 백화현상을 <laughs> 볼 수가 있어요. 제 몇 군데 포인트가 백화현상이 와서 이게 아 이게 플라스틱이 물러서 그렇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단점은 가공해줘야 할 포인트가 많다는 점입니다. 어깨의 관절, 고관부의 스커트 이동되는 관절이나 어깨 장갑의 조인트, 앵클 가드 등 수핀을 가공해줘야 할 곳이 꽤 많았어요. 가공을 안 해주면 백 퍼센트 백화현상이나 파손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점은 조립의 피로감입니다. 무른 체질과 좋지 않은 조립감, 그리고 여러 곳을 가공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상당히 피로감이 쌓입니다. 이 피로감의 정점은 열두 개의 핀판넬 조립에서 빵 터지고요. 자, 다섯 번째 단점으로는 페이스 슬릿이 없다는 점과 고관부의 그 V마크가 따로 색분할이 안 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슬릿이 없어도 나름 잘생긴 얼굴이긴 했지만 이게 또 건담이다 보니까 슬릿이 없으면 뭔가 앙꼬 없는 찐빵 같은 <laughs> 느낌이거든요. 솔로몬의 사이살리스는 그 아이피 우회를 위해서 머리를 따로 제작해 줬었죠. 근데 어, 이 녀석도 페이스 슬릿이 뚫어진 파츠를 따로 제공해 주던가 아니면 슬릿을 데칼이라도 표현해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여러 장단점이 있지만 나름 재미있는 키트임에는 분명해요. 만들면서 짜치는 느낌도 들고 피로감도 쌓이는데 완성된 결과물을 보면은 또 썩 결과물이 나쁘지 않거든요. 저도 다 만들고 나서 어라? 왜 생각보다 괜찮지? 라는 그런 의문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곳곳에 이걸 왜 이따위로 설계했을까 싶은 포인트가 분명히 있어요. 완성 후 보면은 그게 또 전체적인 디자인과 잘 어울려져서 만들 때의 느낌과 만들고 나서의 느낌의 그 괴리감이 이렇게 큰 키트은 처음인 것 같았어요. 아무튼 오만 원 초반으로 레진 컨버전 키트의 복잡한 디테일을 인젝션 키트으로 즐길 수 있다는 거는 큰 강점 중 하나임이 분명합니다. 네, 지금까지 긴 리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취미에빠지다 채널의 채널지기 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한번 꾹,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은 언제나 환영이에요. 모두 취미에 빠져드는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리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